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9시 뉴스입니다. 매년 4월 5일은 나무를 심는 식목일로 지정돼 있죠. 지구온난화에 따른 평균 기온 상승으로 식목일을 앞당겨야 한다는 의견이 꾸준히 나오는데, 최근엔 실제로 많은 식목 행사가 3월에 치러지고 있습니다. 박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의 한 공원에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삽을 들어 적당한 깊이로 땅을 파내고 준비한 어린 나무들을 정성스럽게 심습니다. 도심 속에 녹지를 늘리자는 뜻을 담아 자발적으로 나무 심기에 나선 겁니다.
나무를 심으면서 지구온난화 때문에 뜨거워지는 것을 막고 기분이 좋았고, 이제부터 지구를 위해 에너지 사용량도 줄이고 쓰레기도 줄이겠습니다.
식목일은 매년 4월 5일인데 이들은 왜 열흘이나 빠르게 움직였을까? 나무를 심기 적당한 때는 얼어있던 땅이 녹고 싹이 돋기 전까지인데 갈수록 포근한 날이 빨라져 그 시기도 당겨졌기 때문입니다. 식목일은 1940년대에 지정됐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평균 기온이 계속 오르면서 식목일을 앞당겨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벚꽃이나 이런 것이 너무 많이 펴 있잖아요. 이럴 때는 물의 흡수나 나무가 성장하기가 되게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성장하지 않을 때 그때 나무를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근 산림청이 식목일을 3월로 옮기는 방안을 검토해볼 필요가 있다고 밝히고 실제 많은 식목 행사가 이미 3월에 치러지고 있는 상황. 갈수록 심각해져가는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 탓에 70년 세월 동안 우리 국토 녹화의 신화를 이끈 4월 5일 식목일이 상징적 날짜를 바꿀 기로에 놓였습니다. KBS News 박웅입니다.